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
지원이 필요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도와줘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도와줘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여기 좀 도와줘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여기 좀 도와줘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지원이 필요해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도와줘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
지원이 필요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도와줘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여기 좀 도와줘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도와줘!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